아니, 원래 이쪽으로도 애들이 와야 되지 않나?
그러니까 3랭 1000점 벌 바엔 자기가 잘하는 디아 2000점 버는 게 맞아. 마르더 전용
저 귀에 뭐더라?
7.7 자체에서 아, 저 전차는 어떻게 상대하면 되지, 이 전차는 이렇게 상대해야지, 이게 안 돼. 그러니까
아니 씨, 왜 자꾸 8점대 걸리냐?
그게 좀 어려워.
8.3.
그치.
아무것도 안 했는데 우리 팀이 라인을 쫙쫙 미네. 글적글적.
초반 1킬에 3어시.
뭐 맞았음?
뭐 맞은 거? 나도 궁금하고.
적위치 좀.
이쪽으로 한 마리 갔어요.
저건가 봐.
저그라고?
저그?
아니, 저쪽에
아, 난 또 저그라는.
저그는 좀. 뭐 대공포가 있네. 아니 씨.
거북이가 있는데?
아니 어?
얜 또 왜
거북이 뒤에 한 마리 더 있네.
환자이.
역바로
거북이 컷.
거북이 뒤에 한 마리 더 있지 않았어요?
어머 컷.
둘 다 죽은 건가?
걔까지 같이 잡았어요.
아, 하긴.
센츄리온으로 거북이 뚫는다고.
아, 맞지.
물론 파편이 잘 안 나오지만.
슬프네. 너무 큼.
근데 우리 왼쪽 지역이 좀 많이 밀린 것 같은데?
그러게요. 아, 숙삼 역티가 안 되네.
대체 뭘 튕겨내시려 그런 겁니까, 근데.
저거는 튕겨낼 게 이제
편 아니면 우리가
짱.
그럼 B 밟을게요.
전면으로 튕겨낼 수도 있는.
숙삼은 7.3에서 7.0 내려와서 D탄으로 다운되고 그 다음에 7.3 올라갔는데 날대탄 다시 안 줌?
숙삼에 날대탄 있었음?
숙삼에 날대탄이.
썼어. 일본 되면 T9는 힘들긴 해.
숙삼. 여기 숙삼이 있는데?
무슨 무슨? 어, 야 됐다.
엔추 도와주러 갈게. 내가 미셀 쏴줄게 옆에서.
근처에 숙삼이 있다고 봐.
아,
엄, 엄.
우리 왜 한 명씩 다 따임? 억 할 때마다 사람이 한 명씩 사라지네.
아, 내가 졌네 이걸.
질만해. 한 명씩
그건 더 무시하면 안 된다고.
아니 무슨 말.
하면 좋대.
지금 저 대공포 없지?
있음.
아, 들어가면 안 되겠다.
아, 개 많네. 너무 많네.
두 마리 컷.
춘식 마우스?
응. 어.
나도 밀어줄까?
빨리 가서 내 탄이나 막아 이 돼지야라고 하면
아, 내 엔진 한쪽이 나갔어. 안 돼. 두 마리 더 잡았어. 나 네 마리 잡았어.
오, 나이스.
아, 내 엔진. 아하.
안 돼, 우리 알아도 간다.
갔다.
아하.
갔다야.
안 돼.
마우스야, 뒤에 라텔도 간다.
아하.
지리네.
안 돼.
라텔도나?
쟤 뭐야, 처음 보는 거야.
방카 약실이 나간 거야? 상대 약실이 나간 거야?
저요.
살짝
앙카 약실.
그건 다시 내 약실이 나갔다고 해주세요.
아야, 저 그번에 미국 그거 시꺼매가지고 깜짝 놀랐네.
잡았어. 몰라. 전방에서 소리 나는데 상대 진영 쪽에서? 근처인데 어디냐?
천이다. 발,
내 머리 바로 위 같은데.
아니, 우리 대공 친구 마우스랑 놀래?
아, 저기 있다. 찾았다. 와, 치명타는 받긴 했는데.
아니, 게파르트 일하네?
아이고.
우리 대공 친구 나랑 놀래? 한 대라도 잡음?
게파르트
시체가 몇 대야 도대체.
딱 한 대 잡음.
딱 한 대 잡았네. 아니, 저것도 살아있는 게파르트가 한 대 잡은 거야.
여기 하나 있다.
아, 독일 잼민이로 놀아야지.
앞에 통삼사.
확인. 어, 내 뒤에 뭐 있다.
통사 안 뚫리노.
내 뒤에.
보는 중. 어디인데? 어? 야, 통삼사 너 쏠각이 나와 여기가? 아, 뒤로 빠졌구나. 아씨.
윙맨 최편 팀 순위 1위 7데스.
펴.
감자 뒤지게 한 마리.
아, 이제 앞이 깔끔해졌어.
아니, 원래 이쪽으로도 애들이 와야 되지 않나?
그러니까 3랭 1000점 벌 바엔 자기가 잘하는 비야 2000점 버는 게 맞아.
조금 봐야 돼.
마르더 전용.
지금 B에 뭐 들어갔어요?
뒤에 뭐 있는데요?
그러니까.
아니, 왜 날 때리니? 옆을 때려야지. 아, 뭐야? 아, 여기 하나. 어, 죽었어.
아까 여기도 뭐 있는데?
아,
아유, 아파라.
아니야. 한번
아까 기총 써가지고 벽을 포셨는데.
나 죽었!
어, 뭐야, 이게 맞아?
브래들리.
와, 미슬 기총에 막혔다. 홀리 몰리.
이거 A에서 위쪽으로 올라가서, B에서 위쪽으로 올라가서 지원해줘야겠는데? 애들 밀린다, 저거.
나 A 계속 밟고 버티는 중.
지금 B도 뚫려요, 잘못하면.
그러네.
나 지금 패킹 로스가 지금 30%까지 올라가거든요.
음,
캐리 좀 해줘.
A를 저렇게 투자했는데 아직도 못 먹어?
A에 누가 밟고 있어.
그러네.
나랑 지금 서로 막 두 명에서 그거 하는 중임. 눈치 싸움 하는 중임. 벽 끼고.
아, 져야 되는 게 아닌가?
저 A 위쪽 라인에 저 정도 인원이 갔으면 다 밀어야 되는데.
음. A 올인 박았으면 밀라고. 어, 좋겠다.
하나는 주포 깼음. 여기 있는 애 주포 깼어 지금.
나이스. 한 대 더 있지 않나?
어,
지금 두 대.
아이카 개많네.
하나 잡았어.
A쪽 들어오는 거 하나 잡았다.
거기 앞에 정전 뭐예요?
내 궤도까지 깼어 지금.
그, 103. 약실 날렸어요.
뭐야 얘 M50.
아니,
한 대 더 있을 텐데.
한 대 더 이제 4대예요.
M50 컷.
어, 한 대 더 있다. 어, 어, 여기였어. 찍혔나? 어, 아니, 센추 막삽이 왜 1번 치?
아니, 저기
아, 패킹 로스가 너무 심해 지금.
이것도 이해가 안 돼.
가이진식,
호신 다시 깼고 저기 구석에 박혀있는 애.
가이진식 모시기.
가이진식 밸런스 패치. 야무지다.
야무지다, 야무져.
없어요?
여기 뭐 하나.
저 칼퇴
한약수.
잡았다. 알아, 나이스. 와, 너무 좋았다 이거.
한약수 나왔어.
안,
무한대.
나 지금 앞에 딱 야무지게 두 개 가려가지고 안 보여.
포식.
담아줘요.
여기 뭐 하나 있는데 못 잡았어.
어, 옆에, 옆에, 옆에.
예.
왼쪽, 왼쪽.
아, 저 잡은 거 아니야? 아, 왼쪽에 또 있구나.
왼쪽이라니까.
오른쪽이라서 안 보여. 오른쪽에도 핑이 찍혔어.
나의 말. 어, 뭐야.
여기.
옆에도 있다. 나 죽었어.
안 돼.
뭐야? 뭐 어떻게 된 거야? 잡았고. IS2 이렇게 하는데. 그새 다 죽었어?
내 A에서만 살던 놈들인데.
아이, 이걸 못 쏘네. 나 총을 맞았네.
있었어?
거기 안쪽에 있어요.
아, 나 엔진 나갔어, 내려가다가.
앞에 있는 거야.
아, 나 아웃.
아, 슈퍼 헬캣.
하나 잡았고.
안 돼.
상대 발칸 하나.
포배탄 다 때려맞아.
아이고.
여기 하나.
어이구야. 잡았어. 발칸 잡았고. 이겼네. 아유.
나이스.
힘들었다.
드디어.
힘든 판이었네. 아이, 나 초반에 패킷 로스 너무 심하게 터져가지고.
너무 빡시네.